기념일을 잘 챙기다 보니까 안 챙기는 부분이 있다면 상대방이 좀 서운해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분들이 좀 집착이 심해요. 소유욕도 강하고요. 그러다 보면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기겠죠.
아, 그렇죠.
집착과 소유욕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이별도 또 좀 많은 편이고요. 혜신당의 혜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뱀띠분들의 운세를 미리 알아보고자 하는데, 일단 뱀띠분들 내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네. 뱀띠 분들은 그 사람의 상황을 잘 이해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한테 배신을 많이 당해서 아픔, 상처, 이걸로 인해서 우울증도 좀 많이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사람의 배신수가 좀 많았다.
이 사람 때문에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던 분들이 좀 많은 건가요?
그쵸? 내 의도와는 다르게, 그러니까 내 항상 저희들 보면 내가 먼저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나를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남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의 성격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먼저 생각하다 보니까 지인들의 친구가 어려움을 겪었거나 무슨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그 사람을 먼저 도와주려고 했다가 나중에 그게 좋은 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나쁜 배신, 상처 이런 걸로 인해서 우울증도 많이 겪었을 테고요. 그로 인해서 아마 밖에 나가기 싫을 정도로, 사람 만나는 거 싫을 정도로 공황장애 그런 거를 겪었을 거라고 생각돼요.
그럼 나는 진짜 진심으로 이 사람을 믿고 정말 진심으로 생각해서 난 도와주고 이렇게 마음을 썼는데 그거에 대해서 돌아오는 것이 나한테 상처 주는 일들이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람 때문에 눈물을 흘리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다.
엄청 많았을 거라고 느껴져요. 그래서 아마 밖에 나가기 싫을 정도로 사람 만나는 걸 극도로 꺼려했을 거고요. 아마 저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를 정도로 연락 두절?
하신 분들도 많.
네, 네.
그럼 뱀띠분들은 선생님 뭔가 이분들이 성격이나 특징은 좀 어떠신 분들이 좀 많나요?
이분들은 머리가 좋아서 남을 잘 이해를 하는 반면에 남을 잘 설득도 시켜요. 그래서 말수가 좋아요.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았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기념일을 참 잘 챙기세요.
<laughs>
그래서 아마 남자분들이라면 인기가 참 좋을 거고 여자분들이라도 상대방한테 인기가 참 좋을 거예요.
어. 어, 꼼꼼하네요.
네, 그래서 이분들은 특히 또 실수를 용납을 안 하기 때문에 하나에서 열까지 자기가 챙기는 걸 좋아하고요. 기념일을 잘 챙기다 보니까 안 챙기는 부분이 있다면 상대방이 좀 서운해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그래서 그런지 이분들이 좀 집착이 심해요. 소유욕도 강하고요. 그러다 보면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기겠죠.
아, 그쵸.
집착과 <laughs> 소유욕 때문에. 그러다 보면 이별도 또 좀 많은 편이고요. 왜냐하면 너무 집착이나 소유욕 강하면 상대방한테 좀 무섭다고 느껴져야 되나요?
어,
요즘에 왜 그런 게 많잖아요, 사회에서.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스토킹이라는 그런 게 생기는 이유가 소유욕과 질투와 집착이 심하면 이게 거기서 끝내야 되는데 이게 또 나쁜 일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안 좋다고 말할 수도 있죠.
음, 음, 그래서 그 부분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그쵸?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 뱀띠 분들은 조금 이 내년에 이제 과연 어떻게 될지, 또 내년에 운기가 좀 어떨 것 같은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뱀띠 분들은 조금 올해와는 좀 틀리게 좀 힘들 것으로 좀 보여요.
음, 음,
그 힘들다고 해서 아, 내년에 나 힘들 거라는데 어떻게 하지, 이게 아니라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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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열심히 지금 맡은 데서 최선을 다해서 내 자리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지금 그 자리에서 열심히 하신다면 힘들어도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비켜가지 않을까. 나름 힘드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내년부터 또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음, 음, 음,
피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맞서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뱀띠 분들 중에서 오늘 말씀해주신 거는 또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니까 자세한 점사는 방문이나 전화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게 신년 운세 볼 수 있는 방법이겠죠?
네. 그쵸? 그 방법이 제일 정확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